강아지와 고양이를 위한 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 사료, 장난감, 어항 등 다양한 물건을 소개하고 구매한 제품들을 함께 살펴보는 내용입니다. 득템한 제품들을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부드럽고 튼튼한 두꺼운 스노우지 A3 용지 100매를 14,400원에 만나보세요. 복사용지로 최적이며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꼼꼼하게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위한 쉨잇 건식사료. 닭고기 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생후 3개월 이상 강아지에게 딱 맞는 건강한 한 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 냥냥이를 위한 탐사 배변봉투. 522매 대용량 리필에 귀여운 케이스까지 31% 할인된 가격으로 12,950원에 득템하세요. 산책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룻츠 고양이 볼서킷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에 즐거운 놀이 시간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수초 어항을 꿈꾸시나요? 헬로아쿠아 전경수초 발아씨앗으로 멋진 수중정원을 만들어보세요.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전경용 식물로 7,000원의 아름다운 수초를 만나보세요.